여긴 어쩐 일이냐?
태범이 처가에 협조 당부드리러 왔다가 들렀습니다. 어머니, 그간 건강하셨습니까?
그래. 우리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태범이가 서울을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지방으로 도피해서 잠적하려 둔 것 같은데 그럴수록 태범이만 불리해질 뿐이에요.
여보세요?
아버지, 저예요.
집엔 별일 없죠? 어머니도 건강하시고요.
그게...
태범이 전화입니까?
아니에요. 예, 뭐, 별일이 뭐 있겠습니까?
집에 형사들 와 있는 겁니까?
저기요. 지금 아들놈 친구가 와가지고요. 저기요, 바쁘니까 나중에 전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한마디만 드릴게요. 저 당분간 멀리 떠나 있겠습니다. 언제가 됐건 반드시 돌아올 테니까 어머니께 말씀 잘 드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누구 전화인데 그러세요?
아, 예. 왕진 부탁 전화예요. 그래서 하시던 말씀 계속 해보시죠.
태범이와 연락이 닿게 되면 자수를 시켜주세요. 제가 최대한 선처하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태범이가 멀리 떠난다 그랬다고요? 어디로요?
그것까지 말은 않고요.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말만 했습니다. 아휴, 박 검사만 없었어도 뭐라고 설득을 좀 해봤을 텐데.
아이고, 태범이 인서가.
태범이한테서 또 전화 올 겁니다. 그때 박 검사 말대로 자수를 권합시다.
우리 태범이가 교도소 가는 거를 저더러 보라고요?
그렇다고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수도 없잖아요.
저 태범이 잘못되면 도저히 못 살 것 같아요, 여보.
당신 그동안 잘 버텼잖아요. 기운 내세요. 아직 태범이 인생 끝난 거 아닙니다.
여보.
윤식 도련님이 키우다가 어릴 때 고마 죽어붙답니다.
업둥이도 없고 죽은 아도 없습니다.
아, 오늘 병원에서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사장님. 사장님! 아, 왜 저러시지?
그때 시간 좀 내가 내깡 승희 한 번만 만나도.
제가 왜 오라버니와 승희를 만나야 되는 거죠?
만나보면 안다. 시간 좀 내도.
언니, 나 오늘 방학했다?
어, 그래? 축하해, 의주야.
나 다음 월 내려갈라 그러는데 언니는 언제 올라와?
어, 곧 올라갈 건데 언니 기다리지 말고 먼저 내려와. 어머니 힘드신데 네가 곁에 있어줘야지.
그건 그런데 나 내려가면 언니 혼자 괜찮겠어?
그럼 언닌 괜찮아. 의주야, 저녁 잘 챙겨 먹고 문단속 잘하고 자.
어, 알았어.
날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믿어. 기다릴게.
자수해서 잘못을 뉘우치는 태도를 보이면 검찰은 물론 재판부 역시 최대한 관용을 베풀게 될 거야.